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오늘은 불금입니다. 내일은 토요일, 모레는 일요일. 아주 황금 연휴가 또 겹쳤습니다. 좋죠? 산행하기도 좋은 날씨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비가 오락가락 하긴 했는데 아주 모기 때문에 좀 그래서 그렇지, 에, 좀 저기 괜찮은 날씨입니다. 에, 오늘 우리 구독자님한테 공부거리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 환엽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요. 자, 환엽이라는 것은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잎이 좀, 환엽은 잎이 좀 부드러운 편이에요. 단엽 같지를 않고 환엽은 좀 이렇게 잎이 부드러운데, 자, 이렇게 전체를 보여드리면 잎이 이렇게 이제 얘는 이제 햇빛을 못 보고 풀 속에서 지금 자라고 있는데, 올 신화를 보시면은, 자, 올 신화가 얼마나 이쁘게 나오고 있는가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단엽같이 나오고 있죠. 자요, 이렇게 이렇게 단엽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애들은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잎이 이렇게 이렇게 잎이 이렇게 그 휘청휘청거려도 잎이 힘이 없죠. 휘청거리는 게 아니고 힘이 없이 부드럽습니다. 사실 이렇게 보면. 근데 얘가 난석에다 이 뿌리를 보세요. 얘가 지금 어디에 들어간 부엽토 속에서 자란 뿌리입니다. 얘가 왜 부엽토에서 자란 뿌리를 알 수가 있느냐면은, 우리가 이끼로 배양종을 이끼로 배양을 해보면은 뿌리가 이렇게 쫙 뻗습니다. 배양종도요. 그렇기 때문에 배양종을 사실 적이 판단하실 적에는 잎을 보고 지금은 판단하는 시절이 좀 지났어요. 근데 이제 뿌리를 보면 배양종들은 보면은 이끼 같은 걸로 이렇게 둘둘 말아서 한 이 년씩 키우기 때문에 뿌리가 이렇게 쭉 뻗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잘 보세요. 자, 이렇게. 그 얘가 배양종이라는 건 아닙니다. <laughs> 지가 부엽토에서 채란을 했기 때문에 부엽토 속에서 채란하니까 옆으로 가지 않고 밑으로만 뻗었다는 거죠. 그 뜻이. 이 마사읍 같은 데나 자갈밭에서 산채되는 난초는 이렇게, 이렇게 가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가지를 못하고 옆으로 우개로 이렇게 옆으로 뻗죠. 이렇게. 이게 이렇게 보시면 자갈밭이라면은 이게 뿌리가 이렇게 자빠져서 이렇게 쭉 옆으로 뻗습니다. 동그랗게 맥방석처럼. 근데 이런 애들은 부엽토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렇게 쭉 뻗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배양종 얘기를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그냥 배양종 뿌리도 이렇게 쭉 뻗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마디가 이렇게 난초 마디를 보시게 되면 마디가 이제 이게 또 해가 되면 올해 자란 뿌리를 봐보세요. 작년 뿌리하고 올 뿌리하고 틀립니다. 이렇게 작년 뿌리가 쭉 뻗고 올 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 이제 그 이제 그 실상 배양이라고 그러죠. 이제 그 배양종이라는 거면 실상 배양이라고 요즘에 이제 많이 유튜브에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확실하게 얘기를 하고 판매하시는 분들은 아주 정직하신 분들이에요. 그, 그거 이제 단엽 오 년, 십 년씩, 십 년 전에 이제 단엽 가지고 배양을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좀 분주해서 요즘에 좀 이제 판매를 또 하고, 그거 뭐 다 뭘 하겠습니까? 다 가지고 있어봐야. 그 판매도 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그런 문제가 생겼는데, 뭐 제가 그래서 그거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저는 여기 환엽에 대해서 얘기한 겁니다. 예. 이제 얘기가 이제 그쪽으로 돌아가서 그런데 미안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환엽이 지금 단엽같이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자, 보세요. 그래서 이 잎이 좀 부드러워도 이 끝, 이, 이렇게 난초를 보시게 되면은 이 끄트리가, 이 끄트리가 무뚝한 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무뚝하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무뚝한 거. 얘들은 한번 배양 신화를 이렇게 빼볼만 하다는 거죠, 항시. 제가 그래서 요걸 하나 공부거리로 제가 보여드렸고, 에, 그 요, 요, 얘, 얘도 여기 작은 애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 이 환엽 바탕 위에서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오늘 또 환엽 바탕에 또 들어갔었는데, 이 환엽은 이렇게, 이렇게 세엽입니다. 이렇게 세엽. 세엽인데 올신화 보세요. 올신화가 이렇게 딱 서서 광엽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광엽으로 나오고 있으면 세력을 받으니까 광엽이죠. 자, 여기 보시면 생강근 아닙니까? 생강근인데 얘도 이제 한 내년, 올해 크고 내년 크면 이제 내년 크면 잎이 이제 좋게 더 이쁘게 나오겠죠. 자, 그리고 생강근은 이제 또 생강근 하나 더 보여드리는데, 자요, 얘도 이렇게 보시면 생강근이에요. 자, 그러면 옆에 새끼촉을 한번 보실까요? 자, 얘, 얘, 얘가, 얘가 어미촉입니다. 여기에 조그만 것이, 조그만 것이 어미촉이고 올 신화가 이렇게 이쁘게 나왔다는 거죠. 자요, 지금 여기 자갈밭이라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한번 장화 위쪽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쁘게 나왔죠. 아주 입변식으로 쫙 꽂아 올라와서 안쪽으로 딱 꼽혔습니다. 이게. 그리고 자, 환엽, 자, 얘 생강근이에요. 얘 완전 생강근. 자, 환엽이 생강근 이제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단엽은 이렇게 안 생겼어요. 단엽은 절대적으로 이렇게 생기질 않았습니다. 단엽은 얘는 환엽이라고 딱 생강근 쪽에도 딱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런 애들은 환엽 개체로 딱 판단을 하셔야 돼요. 얘들은 잎이 좀 조금 더 크죠. 얘들은 한 십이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로 클 수 있는 난입니다. 이런 애들은. 제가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면 얘를 비유를 하셔야 됩니다. 자, 얘. 이런 애들은 변이죠. 얘, 얘들은 뒤로 절대로 까지질 않습니다. 늘어지질 않는다는 거죠. 이런 난초는.
이런 난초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입변으로 갑니다. 이런 난초 입변으로 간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자, 요, 요, 요런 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런 애들도 짱짱하게 잘 올라오면 얘는 어제 찐득이 하나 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요, 얘가 얘, 얘, 얘가 얘는 사람, 사람 귀로 붙어도 피 빨아먹어서 팅팅 부르는 겁니다. 자, 여, 여, 여기 보세요. 자, 다시 한번 더 키워보겠습니다. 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고 있죠. 자, 지가 얘는 얼른 얼른 죽이겠습니다. 예? 일단은 무조건 죽여야 돼. 이런 애들은 사람한테 피해주니까 얼른 죽여야죠. 어? 어디로 가버렸네. 아, 이, 얼른 지가 여기다 <laughs> 저 뭐 약을 뿌리겠습니다. 아, 저도 이 옷에 잘 안 보이더니 오늘은 그것도 보이네요. 장화에다가 촬영하다 보니까. 자, 여기 또 하나 이쁜 난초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요, 얘는 삼 반이죠, 분명히. 얘는 삼 반, 서, <laughs> 서, 서반인지 삼 반인지 지금 구별하기가 좀 어려워요. 얘, 이, 얘가 왜 그렇게 됐냐면, 이 땅속에 묻힌 벌브가 여기 도로 옆에서 지가 산채했는데 얘가 땅속에서 묻힌 애입니다. 묻혔, 묻혔으니까 요게 생강간을 형성을 다시 시킨 거예요. 요거 우개서. 우개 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우개 쪽에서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밑에 여기 보세요. 이렇게 너털거리죠. 여기 보시면은 어, 한 손으로 하려는 게 좀 어려운데, 여기 이렇게 너털거리고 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그래서 변이라는 게 변이 일으킨다는 것이 이 땅 속에서 묻혀 있다 얘가 뚫고 올라와서 이렇게 하얀 건지, 그렇지 않으면은 얘가 본래 종자가 이런 것인지 그거는 저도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봐서는 삼 반, 삼 반 개체 같은데 뭐 커봐야 알겠죠. 삼 반 개체에다가니, 왜냐면 이렇게 호차람 여기 보면 두 줄로 위로 긁어 올른 거 봐서는 삼 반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린 걸로 보고 했을 때는. 자, 그렇게고 그 옆에 쪽에서 지가 또 하나를 더 산채를 했습니다. 자, 얘는 뿌리도 이렇게 싱싱해요. 뿌리도 이렇게 싱싱하고, 자, 어미촉은 이렇게 됐습니다. 어미촉은 이렇게 잘려, 잘려져 나갔고, 벌브는 지금 현재, 현재, 현재로는 두 개가 붙어 있고, 아, 요쪽으로는 이제 찢어져 있습니다. 요쪽은 찢어졌고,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얘가 이렇게 보시면은 <clears throat> 지금 반이 보이, 이제 반을 제가 설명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반, 반에 대해서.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호같이, 아, 잘 안 보이죠? 자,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보이죠? 얘가 반호로 지금 가 있는 거죠? 호차랑, 호차랑 반호로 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구독자님들이 이걸 그냥 서서 이렇게 쳐다보면 그냥 지나가죠요. 그래서 세밀하게 보시면 됩니다. 나는 이 끝트리가 좀 쉽게 돼서 쳐다봤는데 이렇게 됐더라고요. 끝트리는 상반기가 약간 보이는 것처럼 서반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죠. 지금 서반으로 보이고 있고, 음, 자, 뒤로 보면 더 잘 보이는구나. 자, 봐보세요. 자, 이렇게 뒤쪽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육안으로 여기서는 잘 보이는데 영상으로 보기가 좀 어려워서 제 영상으로 잡아주는 게, 자, 이렇게 보시면 뒤쪽으로도 호가 보이죠. 그러니까 얘가 호가 아니고 반성이 나온 겁니다. 반성호. 반성호를 잘 보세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자꾸 반성호 반성호 하고 반성호를 놓치는데, 반성호라는 것은 사실 이렇게 생긴 것이 반성호지요. 그래서 지가 지금 이쪽 길 옆에서 찍고 있기 때문에 산에서 내려와서 길 옆에서 이렇게 찍고 있는 겁니다. 여기는 바로 산이에요. 근데 이제 차들이 이제 다니니까 좀 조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잎 전체가, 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잎 전체가 다 반을 깔고 있어요. 이 반성이 다 들고 있어요. 다 이렇게 보시면 반성이 다 들었습니다. 이렇게 반성이 잎 전체가 다 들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얘가 무슨 뭐 큰 뭐 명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눈에 이제 보였다는 게 저한테는 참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일곱 시니까 여덟, 아홉, 열, 열한 시, 열두 시 약 한 다섯 시간, 네 시간 반 산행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한 두 시간을 더 하고 가려고 그러는데, 제가 오늘 하고 내일은 합천을 갈 겁니다. 합천, 합천, 합천을 이제 우리 와이프하고 가는데, 우리 와이프가 가면은 또 난초를, 우리 와이프는 산을 그렇게 안 타요. 꼭 이 도로 옆에만 차를 갖다 대놓고 그 도로 옆에만 타는데, 또 가면은 또 가끔, 가끔 하나씩 또 덜썩덜썩 주워와요. <laughs> 덜썩덜썩. 그래서 저도 합천에 약 한 십 년 만에 가는 거죠. 합천에. 엊그저께는 남해에 갔다 오고, 어, 이제 내일은 합천으로 가는데, 합천에 가서 이제 또 지리재난원도 좀 한번 구경도 좀 해보고, 내일 판매전 하는 데 가서 구경도 좀 해보고 하려고 겸사겸사 이제 가는 겁니다. 가서 또 조, 이쁜 난초가 있으면 또 도가보 사갖고 오고, 없으면 내가 또 산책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죠. <laughs> 자, 이런 애들이 호가 들었으면 얼마나 이쁠까요? 호가 지금은 약간의 끼만 보이기 때문에 지가, 자, 이렇게 보시면 끼만 약간 보이고 있죠. 끼만 보이고 있어서 지가 그래도 이쁘니까 산책을 한 겁니다. 얘는 자, 동자묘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 여러 개 했네요. 한번 세볼까요?
두 개, 자, 이렇게 뭐 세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나 했습니다. 오늘 또 이 정도면은 성과가 좋은 거죠. 제가 어제까지, 에, 어제까지 제가 무료로, 어, 어제까지 무료로 약 한 지금 몇 월, 지금 이제 구월이죠. 구월 오늘이 십일이죠. 구월 십일까지 제가 한 이십, 이십 명한테, 한 스무 명이죠. 스무 명한테 이제 무료를 보내드렸습니다. 스무 명을. 예, 오늘, 오늘 아침에도 제가 아직 택배를 보내지 않았는데 한 분이 주소를 안 보내와서 이제 그분 거를 써서 제가 이제 집에 가면 한 세 시경에 이제 오늘 보내면 내일 토요일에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이제 추석도 있고 바빠서, 바빠가지고 지가 이제 추석 지나서 이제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추석 지나서. 추석 안에는 제가 일도 바쁘고 뭐 보시다시피 내일 또 합천 가면은 하루 저녁 거기서 자고 올 거거든요. 하루 저녁 자고 올 거니까 일박 이일을 할 건데, 그렇게 되면 또 시간이 더 없죠. 집에 오면 또 일도 봐야죠. 또 산에도 가야죠. 바빠요. 하는 것도 없이 백수가 바쁘다는 일이, 그래서 백수가 바쁜 겁니다. 백수가 뭘 하겠습니까 사실. 근데 놀러 오라는 데가 많아요. 백수는 여기도 오라 저기도 오라 백수들이. 그러니까 맨날 바쁜 겁니다. 오라는 데가 없어도 바쁜 게 백수요. 또 왜냐면 지가 백수 아닙니까? 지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을 일하러 다녔다가 지금은 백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별 얘기도 다 해주면 어쨌든 또 우스갯소리도 한 번씩 해요. 또 우리 구독자님들도 또 재미가 나죠. 재미가 나는데 그 뭐 지가 얘는 이렇게 봐도 뭐 땅속에서 뚫고 올라오다 이렇게 색깔이 들었는가 뭐였는지 어쨌든 뿌리도 심상치도 않고 땅속에서 원층 깊이 묻혔다 올라와서 이렇게 된 가능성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얘는 생각을 해봐야죠. 그럼 우리 구독자님 오늘은 불금이니까 오늘 잘 지내시고 어, 내일 토요일 일요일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산행도 가시고 이제 시원하서 좋습니다. 근데 찐득이는 조심해야겠네요. 금방 여기 보니까 찐득이가 <laughs> 신나게 가는데 얼른 저, 저 제가 에프킬라를 두 병이나 갖고 다니니까 몸뚱이에다 좀 얼른 뿌려봐야겠습니다. 예. 자, 그럼 우리 구독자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